곶자왈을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세 번 가고 갈 때마다 사진을 찍으면 곶자왈이 되게 황폐한 느낌이 들어요. 옛날 느낌이 하나도 없고. 그래서 아, 이거는 황폐해지기 전에 멋진 작품으로 그려가지고 사람들한테 곶자왈의 소중함을 한번 알리고 싶다. 그러고 곶자왈 위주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딸과 함께 21코스를 걸으면서 찍은 사진으로 그림을 그렸는데요. 그때는 이렇게 갈대도 있고 여기 물도 많이 나오고 해서 참 멋졌는데 지금은 가보면 이 갈대가 없어요. 갈대도 없고 물도 안 나와요. 되게 황폐하고 마른 느낌이었는데 그림을 그리고 나니까 그 느낌이 남아있어가지고 조금 안심이 되는 곳입니다.
제가 사진을 찍으러 자주 다니는데 동백꽃이 떨어져서 물속에 잠겨 있더라고요. 약간의 맑은 느낌이 많이 표현돼가지고 수채화다운 느낌이 들어서 최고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저기 동백은 우리 제주도에서는 사삼으로 표현해서 좀 슬픈 꽃인데 저는 이제 보색 대비를 해서 보라색을 넣어가지고 화사한 느낌으로 한번 표현해봤어요. 동백이 너무 슬픈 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밝고 예쁘다고도 한번 느껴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반영인데요. 다른 사람들이 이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왜 그림을 거꾸로 그리냐고. <laughs> 그림을 거꾸로 안 그리고 돌려서 그려도 또 그려지거든요. 그림도 돌리고 사진도 돌리고 해가지고 그림을 그렸는데 이걸 그 작품을 다 완성시키고 보니까 액자하시는 분이 밑에 걸게끔 해가지고 그림을 똑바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효명사라는 절이 있어요. 그 절 밑으로 내려보니까 이런 계단도 있고 물도 시원하게 고여 있더라고요. 거기서 사진을 찍으면서 보니까 물이 너무 또 편안하게 잔잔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파문을 조금 일으켰어요. 그래서 물 표현을 이렇게 했고 여기 빛이 들어오는 부분 계단이 너무 예쁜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림으로 옮겨봤습니다.